할렐루야. 지난 시간에는 성도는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기다리라는 말씀을 참 자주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사람 안에 있는 죄 본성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들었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다리라는 그 말씀도 사람들은 순종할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자기의 의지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다릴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기다릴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다. 그래서 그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 말씀드렸고, 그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다. 우리는 우리의 의지에 우리의 다짐, 우리의 각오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릴 수는 없다. 우리가 그렇게 거룩하지 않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되는데 하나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질 때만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릴 수가 있으니 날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힘을 달라고 기도하며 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감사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주가 추수감사주일이거든요. 해년마다 그래왔지만 추수감사주일이기도 하고 전도결실주일이기도 해서 전도 결실주일날 또 이렇게 감사 설교를 중점적으로 하기가 좀 그래서 전도에 대한 결, 설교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감사 그 주일로 생각하고 어, 감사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럽니다. 그 성도는 늘 감사 줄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에, 성도는 어떤 사람이냐면 감사하는, 감사하며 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도들이죠. 왜 성도들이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냐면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우리에게 있어서 감사한 일이 있다든지 감사의 조건이 있다든지 뭐 어떤 감사의 대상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기 때문에 성도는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는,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은 원래 여러분 그 본성적으로 태생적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으로 그랬어요. 감사를 모른다고 그랬어요. 감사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본성적으로 감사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에게는 욕심이 있어요. 그 욕심이 잉태한 즉 죄가 장성했잖아요. 사람 안에 욕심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 자기중심적이고 사람은 늘 이기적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더 가깝게 살고 있지요. 그래서 문명이 발달하고 세상이 발달하면 편리해지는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편리해지는 그만큼 불평과 원망이 더 많이, 많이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지요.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뭐라 말씀하시냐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 그러니까 항상이란 말과 쉬지 말고라는 말과 또 범사란 말은 같은 말이죠. 같은 범주에 있어요. 항상 쉬지 않고 범사 같은 말인 거죠. 이 항상이란 말과 쉬지 않는 말과 범사란 말이 같은 말이라면 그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 그러니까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도 같은 범주에 있는 것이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기뻐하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고 어, 기도하는 사람이 감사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세 개는 세트예요. 그러니까 묶여져 있어요. 하나로. 어, 그러니까 이 셋 중에 하나가 빠지면 완전치가 이루어지지 않죠. 그래서 기뻐하는 사람이 예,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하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는 기쁨으로 기도하는 기도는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그 열매를 맺어질 것이니까 앞으로 맺혀질 열매지만 지금 우리는 미리 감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에게 감사를 설교할 때 많은 그 설교자들이 뭐라 설교하냐면 미리 감사해라 라고 말하죠. 미리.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미리 감사해라 라고 말하죠. 또 성도들에게 감사에 대한 설교할 때 뭐라냐면 상대적인 감사가 아니라 그 절대적인 감사를 강조하고 있고 가르치고 있죠. 그러니까 상대적인 감사, 내가 뭐, 뭐 때문에, 뭐, 뭐 이유 때문에 감사하는 것은 그 상대적인 감사, 그 상대가 없어지면 감사도 같이 없어지는 것이죠. 근데 절대적인 감사는 우리 어떤 환경과 상대에 의해서 어떤 상황에 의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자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한, 하나님이 떠나지 않는 한 우리의 감사는 떠나지 않죠. 그래서 성도의 감사는 상대의 감사가 아니라 절대적인 감사다. 그래서 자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도의 감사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 성덕에 있어서 감사에 대한 그 설교는 하고 또 하고 또 여러분들은 듣고 또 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이 그 감사를 모르고 있는 존재들에게 늘 감사를 말함으로써 감사를 기억나게 하고 그것이 삶 속에 또 이렇게 내 생활 습관화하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어떤 말 한번 딱 들으면 어떤 말 딱 들으면 그 말 딱 충격받고 그 다음부터 그 행동과 말을 백팔십 도로 바꾸어서 딱 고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듣고 또 듣고 잔소리처럼 해줘야만이 서서히 내 생활이 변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 말하면 아 그렇게 살아야지, 나도 그렇게 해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지나다 보면 한 뭐 하루 이틀, 이삼 일, 한 달, 두 달 지나고 보면 그렇게 해야지 하는 생각들은 다 없어지고 여전히 내 본성대로 살아가고 있는데 왔던 그 생활, 삶의 그 루틴대로 습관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좋은 말들은 자꾸 듣고 또 들어야만이 나중에 내 생활이 점점점 이렇게 변화되어진 거죠. 감사도 마찬가지예요. 하루 설, 그 감사에 대한 설교를 한 번 들었다고 해서 우리가 평상시에 감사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죄송한데 오늘 새벽에 어떤 분이 그 문 열고 들어오면서 아, 또 비 온다고 맨날 비만 온다고. 내가 앞에서 한마디 하려다가 참았어요. 감사하라고, 감사하라고, 살아있으면 감사하라고, 그 비 맞고 교회 온 것이 감사하라고 그렇게 하려다가 아침부터 기분 잡칠까 봐 내가 말 안 했는데 이게 생활 습관이 안 된 거야. 그러니까 감사라는 설교를, 설교를 매일 들을 때는 아, 그래도 내가 어떤 걸 감사해야지 하는데 비가 자주 오니까 아, 또 비 온다고 교회 들어오자마자 아침에, 주일 아침에 새벽에 가서 그렇게 하신 분도 있었어요. 그 제 단, 단, 단톡방에 여러 그, 여러, 여러분들 그렇지만 여러 단톡방 있잖아요. 이런 친구 단톡방, 저런 친구 단톡방, 이런 모임 단톡방이 있는데 그 초등학교, 중학교 친구들의 단톡방이 있어요. 근데 가끔 그게 그 친구들이 이게 글들을 올려, 올려놔요. 뭐, 뭐 농담도 올려놓고 우스갯소리도 올려놓지만 또 이제 같이 나이 먹어가니까 좋은 글들도 많이 올려놔요. 그래서 그걸 보고는 뭐 대부분은 뭐 저는 뭐 이렇게 별로 저하고 관심 없는 이야기들이니까 별로 안 읽는데 가끔 이렇게 공-, 공감된 이야기들을 올려놓으면 아, 그렇구나 라는 것들이 글들이 있어요. 어, 그런데 그걸 읽어놓고도 나중에나 보면 또 전혀 그것이 기억나지 않고 내 방법대로 살아갈 때가 있는 거죠. 오늘 추수감사 주일 설교니까 좀 편하게 좀 해봅시다. 거기에 올려놓은 글 중에, 글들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어, 예를 들면 화날 때 말하지 말라. 외로울 때 아무나 만나지 말라. 기쁠 때 다 말하지 마라. 나 기쁘다고 다 말하지 말라는 거죠. 서운할 때 문자 보내지 마라. 피곤할 때 결정하지 말라. 배고플 때 시켜 먹지 마라. 우울할 때 잠수 타지 마라. 돈 없을 때 대출하지 마라. 들떠 있을 때 충동 쇼핑하지 마라. 술 취했을 때 전 여친에게 문자하지 마라. <laughs> 그런 것들 보낸 거예요. 예, 언젠가는 또 이런 글도 올려놨더라고요. 악수할 때 앉아서 악수하지 마라. 남이 사준 것을 먹을 때 사준 사람보다 비싼 거 먹지 마라. 세 번째는 남이 사준 거 먹을 때 마지막 남은 것은 먹지 마라. 막 그런 걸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이 중에 악수할 때 앉아서 악수하자는 말은 아, 말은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글을 읽고 난 다음부터는, 전에는 그 선배들하고 악수, 선배 목사님들하고 또 나의 연장자인 장로님들한테 악수할 때는 보통 이렇게 서서 악수하지만 그 뭐 나보다 나이가 어리다, 저보다 나이가 어리다든지 후배들이 악수할 때는 그냥 편하게 편하게 악수했는데, 이 글을 읽고 난 다음부터는 누구든지 할 수만 있다면 서서 악수하려고 어, 하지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사준 것을 얻어 먹을 때는 마지막 것을 먹지, 먹지 말라라는 말은 괜히 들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제 친구들하고 목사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뭘 먹다가 마지막 남은 거 있잖아요. 그럼 꼭 저한테 뭐라 하냐면 이 목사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왜냐하면 다 제가 많이 먹은 걸 알, 알기 때문에, 이건 그 지금까지 나눠 먹었는데 그 나눠 먹은 거 가지고 제가 부족한 걸 알기 때문에 네 먹어라, 뭐, 먹, 이 목사님 드세요 주거든요. 그러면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감사합니다 라고 먹거든요. 근데 사준 사람이 이, 그 사준 사람 그 얻어 먹을 때는 마지막 걸 먹지 말라는 그 말 듣고 난부터는 그냥 영 찝찝해. 이거. 이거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마 여러분도 그럴 거래 이제 이 말 들어가지고 그런 이야기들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런 이야기를 들은다 그래서 금방 좋아질 것도 있지만 금방 좋아지지 않고 계속해서 드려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듣고 어, 잔소리처럼 그 말씀을 계속 듣고 듣고 또 들어야만이 우리 사람들이 점점점 그 말씀 속으로 변화되어지고 또 그 말씀 쪽으로 이끌려가는 거죠. 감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감사의 말씀을 계속 듣고 또 듣고 또 들어야만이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죄의 번성을 이겨내고 감사가 뿌리내고 어, 감사가 열매 맺게 되어지지요. 오늘 제가 서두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성도는 범사에 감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한 사람 때문에 어떤 이유나 조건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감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설교 제목이 뭐냐면 감사의 이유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본문에서 감사의 이유를 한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이 전도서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인데, 전도서 구 장 일 절부터 육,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감사에 대한 설교 말씀이 아니에요. 그리고 감사에 대한 그 주제도 아니고 감사에 대한 그 전혀 아님에도 불구하고 감사라는 그 틀, 감사라는 그 안경을 끼고 들여다보면 감사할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오늘 본문에서 감사할 이유 한 두 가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많이 있지만 시간상 두 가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첫째 뭐냐면 뭘 우리가 감사했냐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에 대해서 감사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있음에, 우리의 인생이 어디에 있음에? 하나님의 손에 있음에 감사하자는 거죠. 전도서 구 장 일 절 봅시다. 전도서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쓴 성경이지 않습니까? 그 전도서 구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즉 그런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 모든 것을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봤다는 거죠. 그럼 어떤 것을 마음에 두고 어떤 것을 살펴봤냐? 팔 장 십칠 절 봅시다. 팔 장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또 내가 시작. 또 내가 하나님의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솔로몬이 땅에서 보니까 이 땅에서 이루어진 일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 일인데 아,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이 행하신 그 행사를 살펴보니까 해 아래서 행한 일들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능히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저런 일이 일어나지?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을 내가 아무리 살펴보고 또 헤아려 봐도 알지를 못하겠더라. 어떤 지혜자도 그 하나님 행하신 일을 능히 알 수 없더라 라는 거죠. 그 친구, 그 방에서, 아니, 이건, 이건 다른 방에서 보내준 글이었는데, 누군가 보내준 글이었는데, 뭐 그분을 또 이렇게 제가 쓴 건 아니고 인터넷에서 돌아다닌 글들을 이제 보내가지고 좋은 글들이라고 봐라 이거 읽어준 거예요. 제목이 이거예요. 살아보니 알겠더라. 여러분 공감하신가 한번 들어보십시오. 살아보니 알겠더라. 살아보니 알겠더라. 내가 참 모르는 게 많다는 것을. 살아보니 알겠더라. 진실하지 못했을 때가 가장 후회스러웠다는 것을. 살아보니 알겠더라. 왜 세상이 고정되어 있지 않는 것을. 살아보니 알겠더라. 사람은 상황에 놓여봐야 본심이 드러난다는 것을. 살아보니 알겠더라. 공짜와 지름길이 없다는 것을. 살아보니 알겠더라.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 무슨 말인지. 살아보니 알겠더라. 아니 된 굴뚝에도 연기가 날 수 있음을. 이런 글들이었었습니다. 어떻습니까? 공감하십니까? 그러니까 살아보니까, 살아보니까 알겠더란 거죠. 뭘 알겠냐? 내가 모르는 것이 너무 많, 많다는 것을 알겠더란 거죠. 왜 저 사람은 저렇지? 왜 이렇지? 왜 이런 일이 생겨나지? 왜 저런 일이 생겨나지? 모르는 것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것은 극히 단편적이고, 극히 제한적이고 극히 조그마한 것들이시죠. 그 서고 집사님이, 강서고 집사님이 찬송 인도하는데 언젠가부터 그 찬송 한 장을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뭐 세 번까지 아니지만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세 번 다 돼 있었다. 어, 일 절 부르고 사 절 부르고 또 일 절 부르고 사 절 부르고.
어, 그래서 그날만 그런 줄 알았더니 그런 것이 몇 번 반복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찬송할 때 찬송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제한된 그 시간에 찬송 한 곡 가지고 두세 번 반복하니까 찬송을 많이 못 부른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참고 참고 있다가 뭐 집사님 그 찬송을 그 일 절부터 그 끝, 끝까지 어, 반복적으로 부르지 말고 좀 자주 부르면 안 될까? 그러고 했더니 어, 목사님이요, 그렇죠. 그러면서 자기들 민망하게 이야기한 거야. 에, 그렇죠 라고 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어, 누가요 저에게 찬송가를 반복해서 불렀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저한테 자기한테 건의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번 들을 때 은혜가 되는데 넘어가 버리니까 집중해서 이렇게 좀 불렀으면 좋겠는데 에, 넘어가 버리니까 자주 불렀으면 반복해서 불렀으면 좋겠다는 말을 듣고 어, 그렇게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좀 고민이야. 에, 그분이 반복해서 불러라. 그러니까 저는 여러 번 부르자, 여러 곡 부르자. 그러니까 고민이야. 그래서 여러분 지금 어떻게 안 좋아하십니까? 한 번 부르고 이 절, 삼 절, 사 절만 부르고 넘어가요. <laughs> 중간 취한가 이게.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알고 있는 것은 극히 단편적이야. 그러니까 왜 그러는지 왜 그랬는지 나는 모르는 거야. 그분은 나름대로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나는 왜 그런지 모르니까 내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곤란한 거지 이제. 그래서 이제 중간 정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자유롭게 하시라고. <laughs> 뭐 반복을 부르든지 넘어가든지 자유롭게 하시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여러분 그, 그것만 가지고도 극히 단편적이고 내가 모르는 것이 눈에 보이는 그것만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모르는 걸 많은데, 한 사람의 일생에 대해서 우리가 뭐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하물며 이 세상 돌아간 일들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얽히고 설켜 있는 것들 극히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뭐냐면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인데 왜 그런 일이 생겨날까라고 하는 것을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결론이 뭐냐면 솔로몬이 그래요. 구 장 일 절 더 봅시다. 구 장 일 절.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가 모두 다 어디에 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날까? 왜 지혜자는, 왜 미련한 자들은 왜 그런 일이 일어날까? 하나 모르겠는데. 그런데 결국 뭐냐면, 아, 이 모든 일들은 우연히 일어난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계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노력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가 사랑받을지 미움받을지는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만 아신다. 그 말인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면 우리의 후손들도 우리의 자녀들도 그들의 인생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들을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후손들의 삶들을 친히 그의 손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계획에 있지 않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의 계획이 사탄의 손에, 우리의 인생이 사탄의 손에 있지 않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성경은 말하죠. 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 감사한 일이냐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우리의 도움자가 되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요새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것이죠. 우리가 필요할 것 같은 것들을 때에 따라 돕는 은혜로 공급해 주신 것이죠. 그 하나님의 손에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 거죠. 그러니 우리의 삶들이 얼마나 많은 감사 속에서 살아가고 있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손에 있는 인생이 그 인생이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의 손에 있는 인생은 우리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그러니 그 인생이 얼마나 복있고 얼마나 감사하냐는 것이죠. 그러니 솔로몬이, 그 지혜로운 솔로몬이 왜 그럴까? 어떤 원칙에 의해서 이렇게 역사가 돌아갈까? 어떤 원칙에 의해서 저 사람이 저럴까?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선할까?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악할까? 아무리 노력해도 연구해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모르죠. 왜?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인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앞날에 대해서 왜 그럴까 염려하며 걱정하고 근심하고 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런 여러분과 저의 인생은 반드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감사해야 하면서 살아갈 이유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삶들은 하나님의 선하신 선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매일매일 감사하며 그렇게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많이, 많이 있지만 하나만 더 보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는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오 절에 보니까 말씀합니다. 오 절. 오 절에 보면 산 자들은 뭐 할 줄 알아요? 죽을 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른다고 합니다. 그들이, 죽은 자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산 자들은 죽을 줄 안다. 그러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른다 하는 거죠.
살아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뭘 준비하냐면 죽음을 준비한 거죠. 그런데 죽은 자들은 죽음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준비하지 못해요. 여러분, 살아있는 여러분과 저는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걸 알아요. 죽음 이후가 뭐가 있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음을 준비할 수가 있는 것이죠. 호스피스, 호스피스 병동이라고 들어보셨죠? 거기는 뭐 하는, 뭐 하는 것입니까? 마지막, 보통 이제 마지막 가는 장, 뭐 병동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호스피스 병동 사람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어떻게 하냐면 죽음을 준비하는 곳. 이 말이 부정적인 이야기 아니라 어떤 의미냐면, 호스피스 병동으로 가는 사람들은 죽음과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죽음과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 안 가봤지만 죽음과 제일 가까이 있는 그 사람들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할까요? 죽음을 멀리 할까요? 죽음에 대해서 자주 이야기를 한답니다. 의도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육을 시키려고 거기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죽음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또는 죽음은 무서운 것이 아니라 삶의 여정 중에 하나라는 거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종일 수고하고 저녁에 잠 자듯이 우리의 인생도 하루 종일 살다가 죽음이라는 것이 잠드는 것 같다는 것을 계속적인 죽음에 대한 이야기, 좋은 이야기, 죽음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계속해 줌으로써 죽음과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죽음은 무섭고 공포스러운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받아들여야 할 내 삶의 마지막 여정이라는 것을 의식과 무의식 속에 집어넣은 것이죠. 그래서 계속 그 교육을 시켜요. 그래서 죽음을 아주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일수록, 어, 받아들일 수 있게끔 교육하는 것이 호스피스 병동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 여러분 어, 우리도 마찬가지 죽음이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늘 가까이 있죠. 그래서 교회에 와서 늘 죽음에 대한 이야기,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음으로써 우리의 마지막 날에 에, 우리가 맞이했을 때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그 길들을 우리는 또 가르쳐주고 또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라틴어에 이런 말 있죠. 메멘토 모리라는 말 있잖아요. 너의 죽음을 기억하라. 죽음을 기억하는 자들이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산자와 죽은 자, 뭐 앞에서 보면 쭉 산자와 죽은 자가 어떤 의미인가를 설명해야 되지만 쭉 건너뛰어서 바로 우리에게 적용시키면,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으로 이 땅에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있는 존재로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있던 사람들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죽어있는 존재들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들은 뭐 하냐면 죽을 줄 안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그것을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고 죽은 상태로 계속 존재하는 것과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준비하는 인생이 얼마나 복이 있고 얼마나 귀한 인생이냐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살아있는 자인 거죠. 살아있는 자이기 때문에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는지를 안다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감사하냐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모르고 산다면 얼마나 나중에 큰일 당하고 비참한 일을 당하겠냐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죽음 이후에 어떤 일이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죽는 줄을 알기 때문에, 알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감사한 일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분명한 것은 여러분, 우리가 죽음 이후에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알지 못하는 자, 죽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자는 그의 이름이 기억되지 아니한다라고 오 절에서 기록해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떤 사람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기록해 놓겠습니까? 살아있는 사람. 예수 생명을 가지고 살아있는 사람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죽은 사람 이름을 기록해 놓지 않죠. 살아있는 사람 이름을 기록해, 기록해 놓습니다. 여러분, 우리 호적대마다 그렇지 않습니까? 호적대마다 죽은 사람 이름 어떻게 하죠? 지워지거나 빨간 줄로 그어졌거나 아니면 없어졌습니다. 살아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자는 살아있는 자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살고 있고 그 생명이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 그 생명책에 기록해 놓고 우리 이름을 잊지 아니하고 기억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우리가 못 믿을까 봐 하나님께서 뭐냐면 손바닥에 새겨놓고 내가 너를 기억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기억해 놓고 기억하고 계시고 어, 우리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놓은 그 사실에 대해서 남은 날들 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을 때 우리 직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목사가 기록된 게 아니고 장로란 이름이 기록된 것이 아니고 집사 권사란 이름이 기록된 것이 아니고 예수 생명을 가지고 있는 성도란 이름으로 우리의 이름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예수 생명을 얻고 성도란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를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감사하면서 그렇게 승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추수감사주일날 말씀을 드려야 할 말씀인데 한 주 앞당겨서 감사에 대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왜 우리가 감사해 살아가냐? 우리의 인생이 누구의 손에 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죠. 이것만큼 든든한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에 감사하는 거죠. 두 번째, 여러분, 우리는 죽을 날을 알고 있는 거죠.
죽을 날을 알고 있다는 것은 죽음 이후를 알고 있다는 말과 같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고 믿고 있고, 그리고 우리의 이름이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더 감사하며 또 그것을 믿으며 그렇게 모든 삶 속에서 또 매일 오늘 감사주일을 보내고 감사에 대한 설교를 들었으니까 적어도 맥주 감사 줄 때까지는 또 기억하고 어, 또 그 생활을 실천하면서 또 살아가고, 또 감사의 의미가 힘해질 때 다시 한번 맥주 감사 줄 때 감사 이야기를 듣고, 그래서 매일 삶 속에서 감사 열매를 맺고 그렇게 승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